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8월 21일 목요일에 전해드리는 뉴스데일리베스트 시작합니다. 제가 오늘 오후 5시쯤 이재명의 대변인 강유정 대변인이 이재명의 방미 일정을 지난주에 비해 비교적 상세히 밝혔다. 그런데 이재명은 이상하게도 미국에 가서 트럼프 대통령을 먼저 만나는 게 아니라 재미동포들과 만나는 시간을 먼저 갖고 해외 정상들이 방문하면 묵는 곳인 영빈관을 숙소로 쓰지 못한다라는 기사를 머니투데이가 단독 보도했는데 그 기사는 순식간에 빛의 속도로 삭제가 됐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제가 그 소식을 전해드린 후에 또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조현 외교부 장관이 오늘 저녁에 갑자기 계획에도 없었던 미국행 비행기를 탔습니다. 이재명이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러 갈 때 나흘 뒤면 어차피 함께 가게 될 것을 조현 장관이 오늘 왜 이렇게 급작스럽게 미국행에 나선 걸까요? 조현 장관은 오늘 오후 3시 30분 본래 국무회의에 참석했어야 했는데 국무회의엔 불참했고 급하게 일정을 바꿔서 미국행 비행기를 탔다고 합니다. 심지어 워싱턴 DC로 가는 직항 비행기가 없어서 미국 내 다른 도시를 경유하는 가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 비행기를 탈 수밖에 없어서 미국으로 가는 고생을 좀 더 많이 해야 하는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인천공항에서 워싱턴 DC까지는 13시간 30분 정도의 비행을 해야 합니다. 다른 도시를 경유해서 날아갈 경우에는 3시간 정도가 더 걸리지만 이렇게 따져봐도 더 빨리 갈 수 있는 직항 비행편이 없어서 외교부 장관씩이나 되는 사람이 미국의 수도 워싱턴 DC를 가는데 경유를 해서 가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진 것입니다. 조현 외교부 장관이 이렇게까지 해서 미국을 갔다는 건 무슨 뜻이겠습니까? 미국 측 고위급 인사와의 대면 협의가 엄청나게 급하다는 뜻이겠죠. 마치 무슨 직장 상사가 해외 파견 나가 있는 하위 직원을 급하게 호출해서 급히 불려 들어가는 느낌입니다. 일각에선 트럼프 대통령과 이재명이 25일 만나는 준비 과정에서 무언가 이견이 발생한 것 아니냐, 혹은 미국에 이렇게 해준다고 했는데 갑자기 말을 바꾼 것이 아니냐, 혹은 트럼프 대통령이 이재명을 안 만나주겠다는 것 아니냐라는 목소리까지 나옵니다. 외교부는 오늘 기자들에게 조현 장관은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미국을 먼저 방문한다. 한미 양국의 신정부 출범 후 첫 정상회담이란 의미와 무게감을 감안해 보다 면밀하고 철저한 준비를 위해 직접 현장을 찾아 미국 측과 최종 점검할 예정이다. 회담 의제를 최종 점검할 예정이다 라고 말했지만 이재명보다 하루 이틀 전에 먼저 가는 것도 아니고 아직 나흘이나 남았는데 오늘 외교부 장관이 참석해야 하는 국무회의까지 불참하고 직항이 없으면 직항편에 맞춰서 기다렸다 가면 될 것을 경유해서 가는 항공편을 이용해서까지 갔습니까?
보다 면밀하고 철저한 준비요. 얼마나 면밀하고 철저한 준비를 하시려고 그렇게 급하게 갔을까요? 오늘 이재명이 묵을 미국 숙소에 대해 논란이 일어서 설마 이재명이 잘 곳을 알아보러 간 건 아니겠죠? 설마 아니겠죠. 외교부 장관이 외교와 관련된 일을 하셔야지 미국 블레어 하우스에 묵지 못하는 이재명의 숙소나 알아보고 그러면 당연히 안 되겠죠. 일부 언론들은 조현 장관이 미국 측 counterpart인 마코 루비오 국무부 장관 겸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을 만나러 갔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지만 현재까지 루비오 장관과의 면담 일정 또한 잡혀있지 않습니다. 미국 측 인사와 면담 일정이 잡히지도 않은 상황에서 외교부 장관이 국내 일정을 소화하지 않고 방미하는 것은 대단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이재명 측에겐 어쩌면 이렇게 미국에 대하여는 이례적인 일이 많이 발생하는지 모르겠지만 이 때문에 이재명 숙소를 알아본 것 아니냐라는 우스갯소리까지 나오고 있는 것이고, 트럼프 대통령과 이재명의 면담을 나흘 앞두고 양측 간 의제 조율에 난항이 생긴 것 아니냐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재명이 트럼프 대통령과 이야기를 반드시 나눠야 할 의제로는 트럼프 2기 행정부가 요구해온 주한미군의 전략적 유연성 확대. 이 부분은 제가 앞서 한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해 드렸듯이 대북 억제를 계속하는 동시에 중국까지 억제를 더 잘하기 위한 주한미군 태세의 유연성을 이재명이 지지해줘야 한다. 중공의 공격에 노출돼 있는 대만 해협과 남중국해까지 주한미군의 역할을 확대해야 한다. 이 요구에 이재명이 예, 알겠습니다. 동의하겠습니다. 라고 해야 하는 것인데, 이재명이 과연 중국 공산당을 배반하고 북한 공산당을 배반하는 의제에 어떻게 지지 표시를 하겠습니까? 어쨌든 주한미군의 전략적 유연성 확대는 이재명이 굉장히 난감한 상황에 처할 수밖에 없는 최고 난이도의 의제입니다. 두 번째로 국방비 증액을 얘기할 수가 있겠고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 등 대체적으로 한미동맹의 현대화 이슈가 대표적입니다. 이와 관련된 사안에 이견이 있어서 조현 장관이 급히 방미한 것 아니냐는 관측이 나오고 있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관측이고 또 다른 상황이 터져나왔을 수도 있는 거겠죠. 이를테면 우리 미국의 국무부에서 일하는 존 밀스 디지털 정책 수석 부차관보가 이재명이 당선된 대한민국 대선 당시 국제 부정선거 감시단으로서 한국에 직접 다녀온 얘기를 해줬는데 이재명은 부정선거로 당선된 게 확실하다고 하더라. 그럼 가짜 대통령과 우리 트럼프 대통령이 어떻게 대화를 나눌 수가 있겠냐. 부정선거 피해자였던 트럼프 대통령이 현재 미국에서 부정선거 수사를 대대적으로 벌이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이 이재명 얼굴 따윈 보기 싫다고 하니 이재명은 미국에 오지 않는 게 좋겠다. 이런 식의 상황이 발생했을 수도 있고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지명했던 미국의 제6대 국제형사사법 대사한테 들었는데 모스탄 대사이죠. 이재명이 어린 시절 어린 소녀를 집단 강간하고 살해하는데 관여했다고 하더라. 트럼프 대통령은 자식들에게 술, 담배조차 못하도록 교육하는 아버지인데 음주운전 전과에 그런 극악무도한 범죄를 저질렀던 자를 어떻게 받아줄 수가 있겠냐. 곧장 관타나모 수용소로 끌려갈지도 모르니 이재명은 그냥 일본에 갔다가 한국으로 돌아가라고 하는 게 낫겠다. 이랬을 수도 있지 않을까. 조심스레 관측해봅니다. 외교부는 이런 목소리들을 애초에 차단하려는 듯 회담 준비는 예정대로 준비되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현재 미국 측과 의제 조율이 정상적으로 이뤄지고 있지만 대면 협의가 낫다고 판단해서 조현 장관이 방미한 것이라는 입장인데요. 이건 정말 앞뒤가 안 맞아도 너무 안 맞는 말이죠. 조율이 정상적으로 이뤄지고 있는데 대면 협의가 더 낫겠다는 판단을 뭐하러 하나요? 심지어 조현 장관은 오늘 급하게 미국으로 날아가는 바람에 23일 일본 도쿄에서 열리는 이재명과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의 정상회담에도 빠지게 됩니다. 통상적으로 타국과의 정상회담에는 외교장관이 동석을 해서 회담 의제를 조율하는 등의 실무 협의를 총괄해야 합니다. 그런데 미국 측과 의제 조율이 정상적으로 이뤄지고 있음에도 일본과의 회담에는 외교부 장관이 빠져야 할 정도로 지금 당장 미국과 대면 협의가 낫다고 판단한 것인가요? 지금 제가 하는 말 여러분 들으면서도 굉장히 어색하죠. 얘기가 잘 되고 있는데 외교장관이 굳이 일본을 건너뛰고 미국을 갔다. 괴기하다라는 표현까지 쓰고 싶을 정도로 이재명 취임 때 트럼프 대통령이 하루가 지나도록 이틀이 지나도록 축하 전화를 하지 않았던 것부터 시작해서 미국과 관련해서는 이재명에겐 수치스러움, 굴욕적인 상황 그 이상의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부끄러움은 어디까지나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몫이겠죠. 이런 일들이 벌어질수록 나라 걱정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 잠 못 이루는 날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숙면에 도움이 되는 제품을 저희 채널 단독 최저가로 준비했습니다. 이어지는 광고 영상은 유튜브에서 나오는 광고가 아니라 제가 직접 하는 광고이니까요. 광고를 끝까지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를 해주셔서 건강도 챙기고 저에게 광고를 맡겨준 애국업체에 큰 힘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밥이 보약이다 라는 말이 있듯이 사람이 건강하려면 잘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잠을 잘 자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즘엔 잠이 보약이다 라는 말까지 흔히들 사용하곤 하는데요. 특히 스트레스 지수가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한국인들은 불면증에 시달리거나 잠을 충분히 자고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은 수면의 질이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에 깊은 수면의 중요성이 더욱더 강조되고 있습니다. 하루 중 가장 편안해야 할 취침 시간에 밤새 뒤척이거나 불편함을 겪고 계신 분들, 자고 일어났는데도 아침이 개운하지 않고 피곤하신 분들, 피곤함으로 업무와 학업에 집중이 안 되는 학생들과 회사원들, 교대 근무로 수면 패턴이 불규칙한 분들, 이런저런 걱정이 많아서 침대에 눕기만 하면 생각이 많아지는 분들은 지금 이 영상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15년간 두뇌 건강을 중심으로 깊은 수면의 중요성을 연구해온 파마코바이오에서 검증된 원료들을 균형 있게 담아낸 일반 식품 가바멜라를 소개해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가바멜라는 건강기능식품이 아닌 일반 식품으로 분류됩니다. 가바멜라의 주 원료는 가바와 멜라토닌입니다. 가바는 수면 중에도 생성되는 신경전달 물질로서 과도한 긴장과 신경 흥분을 가라앉히고 깊은 수면에 도움을 주는 물질입니다. 가바 섭취 후 수면의 질 개선과 스트레스 완화, 피로감 완화가 된다는 다수의 연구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바멜라 한 포 안에 가바 750mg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할랄, 코셔, FSSC 22000 등 국제 인증까지 완료한 가바 원료를 사용했습니다. 멜라토닌은 수면 신호를 보내는 생체 리듬 조절 호르몬입니다. 멜라토닌 또한 체내에서도 생성되지만 노화와 스트레스로 인해 분비량이 현저히 감소되기 때문에 따로 챙겨서 섭취해줘야 하는데요. 가바멜라는 천연 유래 공급원, 토마토에서 추출한 식물성 멜라토닌을 핵심 성분으로 선택했습니다. 유전자 변형 없는 안심 원료로 천연 유래 인증서, 비유전자 변형 인증서, 토마토 추출 분말 인증서까지 받아서 한 포 안에 100% 식물 유래 멜라토닌 5mg을 함유한 가바멜라입니다. 주원료 2종 외에도 감태 추출 분말, 마그네슘, 비타민 B12, 엘테아닌, 타트체리를 함유했습니다. 평소에 제가 워낙 눈밑 떨림이 심하기도 했고 이 나라를 공산화시키고 있는 이재명 때문에 잠을 좀처럼 쉽게 이루지 못해서 마그네슘 영양제를 매일 저녁 챙겨 먹었었거든요. 또 타트체리가 숙면에 좋다고 해서 해외 직배송으로 타트체리즙을 원래 사 먹었었어요. 타트체리는 우리나라에서 재배가 안 되기 때문에 수입해서 먹을 수밖에 없는데 타트체리 착즙 한 병 값이 굉장히 비싸요. 그런데 마그네슘과 타트체리 추출 분말까지 소량이긴 하지만 이 가바멜라에 함유되어 있어서 마그네슘과 타트체리를 따로 사서 먹지 않게 됐고요. 제 건강에 지출되는 돈도 아끼게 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수면 중 뇌는 기억을 정리하고 노폐물을 청소하는 활동을 합니다. 수면 시간이 부족하거나 수면 패턴이 불규칙한 경우 정상인 대비 고혈압 위험도가 9%에서 15% 증가한다는 슬립 연구 결과와 불면증 환자의 경우 심혈관 질환에 의한 사망 위험이 정상인 대비 약 8.11배 증가한다는 서울대병원 연구 결과가 있는 만큼 가바멜라 하루 한 포로 수면의 질을 개선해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무슨 홈쇼핑 쇼호스트가 된 것처럼 과장되게 오버를 하거나 그러고 싶지가 않은데 이 가바멜라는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께 소개해드렸던 제품 중에 단연코 1등 최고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효과가 거의 바로 나타나더라고요. 가바멜라를 먹기 전에는 8시간 이상을 자고 일어나도 내가 8시간을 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4시간도 못 잔 느낌이었는데 이 가바멜라를 먹기 시작한 후에는 반대로 4, 5시간밖에 안 잤는데도 7시간 이상 푹 잔 느낌을 받아서 기상할 때 기분이 너무 좋고요.
심지어 알람 소리를 듣기 전에 눈이 미리 떠지기까지 해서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노년층은 물론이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업무에 시달리고 있는 자녀분들, 그리고 한창 공부 중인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생 등 손자, 손녀들이 있다면 이 가바멜라를 꼭 한번 추천해 보시거나 선물해 주시면 효과 진짜 좋아요 라는 말 꼭 들으실 수 있을 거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가루 타입으로 되어 있는 가바멜라는 알약을 못 드시는 분들도 얼마든지 드실 수 있고요. 바닐라 맛이 나기 때문에 맛에도 거부감이 없습니다. 취침 30분 전 1일 1회 한 포 그대로 또는 물과 함께 섭취하시면 됩니다. 최저가가 아니면 광고를 하지 않는다는 것. 저의 오랜 구독자분들은 이제 다 아실 겁니다. 이번 가바멜라 역시 저희 채널 단독으로 최대 40% 할인을 받으셔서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단 최저가 기회는 8월 말일까지 31일 일요일까지이므로 필요하신 분들은 기한 내에 구매하셔서 훌륭한 제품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구매 방법은 댓글 중 가장 상단에 있는 고정 댓글을 읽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